안녕하세요, 드림원입니다. 자, 오늘은 다음 달에 분양 예정인 어, 평택지제역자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어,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. 어, 지하철역과의 거리는 한 칠백 미터 정도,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거리니까 어, 걸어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. 어, 지금 평택에서 이번 달에는 힐스테이트고덕센트럴 이 아파트가 이제 고덕신도시에서는 분양을 하고요. 다음 달에는 이제, 어, 평택지제역자이가 분양할 예정입니다. 물론 이제 지역적인 가치는 평택에서 고덕국제도시가 가장 높긴 하지만, 고덕국제도시 같은 경우는 좀 단점이 이렇게 지하철역과의 거리가 상당히 다 좀 먼 편이에요. 뭐 동탄이나 다른 신도시처럼 이렇게 뭐 트램이 들어오거나 다른 교통 계획이 딱히 없고 비알티 정도 버스만 이렇게 다니기 때문에 지하철 타고 이제 수도권으로 접근하는 그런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. 그거 빼고는 다 좋아요. 그거 빼고는 이제 뭐 다 좋습니다. 국제학교라든지, 어, 교육이라든지, 그리고 직장 삼성 반도체와도 가깝고, 뭐 그거 빼고는 모든 문화시설과 편의시설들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살기 좋은 신도시가 될 것은 확실하지만, 어, 이런 지하철 접근성이 좀 아쉬운 게 좀 단점입니다. 어, 반대로 이 지제역 같은 경우는 여기 딱 보시면, 어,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 케이티엑스도 개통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는 에스알티도 운행을 하고 있고 지하철 일 호선도 이제 운행을 하고 있고요. 지제역에서 물론 이제 뭐 쉽진 않겠지만 이 경기도 쪽에서는 지제역을 GTX-C노선과 연결해서 좀 연장시켜서 좀 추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은 좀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. 어쨌든 그런 호재는 좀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다 개발 계획이 다 돼 있죠. 어, 저 공동주택 부분은 다 아파트고요. 아파트고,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단독주택이라든지 뭐 소규모 뭐 주차장이라든지 근린생활시설이라든지 그런 상업시설도 좀 같이 들어오고요. 상업시설은 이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, 여기에는 이제 공원이고요. 그리고 좀만 이렇게 가시면은 이제 모산 근린공원이라고 굉장히 큰 공원이 있습니다. 호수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산 근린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.
아, 이거 유튜브 뭐 각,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냐 진짜. 천둥오리도 있고 저기.
지제역 인근의 이렇게 택지지구의 이렇게 장점은, 어, 주변으로 이렇게 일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, 그리고, 어, 힐스테이트 지제역 이천이십 년 십이월 준공 예정이니까 지금 한창 입주, 입주 중이고요. 그리고 천오백 세대가 들어오고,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가 들어왔고요. 그 밖에 이제 평택 센트럴자이가 이렇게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사 단지, 오 단지까지 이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이렇게 새 아파트가 들어와 있고, 어, 여기도 이제 이편한세상 지제역이 얼마 전에 분양을 했죠. 그러니까 보시면 주변으로 대단지 일 군 브랜드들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게다가 이번에 들어, 이번에 분양할 아파트는 또 자이에서 이제 분양을 하고요. 바로 옆에는 이제 지역주택조합에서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고요. 그러니까 이쪽에 아파트가 들어오고 나면 어, 이제 남은 부지는 이쪽이랑 한 세 군데, 네 군데 정도, 이 정도만 남게 됩니다. 일단 고덕의 힐스테이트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가점이 어, 평균 한 사십 점 정도 이상은 나와야지 당첨이 가능할 것 같고요. 평택지제역자이 같은 경우는 가점이 다소 낮아도 당첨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왜냐면 바로 옆에 분양했던 단지가 있죠. 이편한세상 지제역. 여기 같은 경우가 어, 몇 달 전에 분양을 했었는데 일 순위에서 미달이 났어요. 어, 일 순위에서 미달이 나서 이제 이 순위로 넘어왔고요. 보시면 이십사 평이 영 점 칠팔 대 영 점 사오 대 일 이렇게 미달이 났고, 칠십사 타입도 일 점 일사 대 일인데 계약 안 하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여기도 이 순위까지 내려왔습니다. 근데 무순위에서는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이렇게 마감이 돼버렸어요. 네. 어, 그 말은 이 평택에 거주하시는 이제 주민들은 아무래도 최근에 이, 삼 년 전만 해도 아파트 프리미엄이 막 마이너스 몇 천씩 떨어지고 아파트 값이 워낙 많이 떨어지고 거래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힘든 시간을 바로 이제 몸소 경험을 해보니까 이렇게 새 아파트가 이렇게 분양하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도 많고 과연 괜찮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청약을 많이 안 넣으셨어요. 그런데 나중에 뒤늦게 투자자들이 이제 무순위 청약에서 다들 많이 가져가셨습니다. 아무튼 지금은 이렇게 역세권 근처에 있는 이런 지제역 더샵 센트럴이라든지 뭐 힐스테이트 지제역 같은 경우 프리미엄이 거의 뭐 이억 정도씩 이렇게 붙어 있는데, 이렇게 분위기 좋은 그런 상황에서 지하철역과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어, 평택지제역자이가 이번에는 과연 분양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. 일단 뭐 분양가는 아직 모집 공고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어, 이편한세상 지제역과 거의 뭐 비슷하지 않을까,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죠. 어, 자, 이십사 평 같은 경우가 어, 이편한세상은 삼억 천삼백이었고 오구 비타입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. 칠십사 타입은 삼억 팔천백만 원, 팔십사 타입은 사억 천, 사억 천칠백 뭐 이 정도 했네요. 평택지제역자이의 단점은 바로 밑에 이렇게 산업단지가 있어요. 그래서 view가 이렇게 공장 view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이게 오히려 좀 기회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평택에 거주하시는 이제 주민분들은 아무래도 이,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어, 본인들이 거주하시는 그런 아파트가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, 어, 새 아파트는 마이너스 프리미엄까지 붙고 주변에 이렇게 공급이 많은 거를 몸소 이렇게 느끼셨을 거예요. 그래서 공급이 엄청 많아서 아파트 값도 떨어지고 거래도 잘 안되고 그런 걸 몸소 이렇게 겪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편한세상 지제역 같은 경우도 경쟁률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것처럼 여기에 청약을 넣으시려고 해도 바로 밑에 공장이 있고, 어, 고덕신도시랑 이게 뭐 브레인시티 이렇게 새 아파트들이 분양 물량이 굉장히 많은데 과연 여기를 넣어도 될까, 그런 의구심 때문에 어, 넣지 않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평택에 거주하시면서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도 어, 이쪽 평택지제역자이에 청약을 넣으시면 어, 좋은 결과를 어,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, 여기도 만약에 일 순위에서 마감이 안 되게 되면 어, 바로 이 순위로 넘어가서 이 순위에 있는 서울, 인천, 경기 전국에 있는 어, 모든 예비 청약자들이 당첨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넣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힌트를 드리자면 본인이 서울에 살면서 가점이 굉장히 낮고 뭐 삼십 대 나이는 굉장히 어리고 음, 가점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서울에 뭐 택도 없이 안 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잠깐 모집 공고 전에 평택 시민이 되시면 무난하게 일 순위로 어, 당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 뭐 이십사 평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좀 낮으니까 당첨될 가능성이 좀 높겠죠. 정말 여기가 분양가만 괜찮다고 하면은 당첨돼서 상당히 미래가치적으로도 괜찮고 꾸준하게 우상향이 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이런 수도권의 택지지구 이런 아파트들은 어, 이런 지하철 역세권이 굉장히 중요해요. 예, 특히 지제역은 복합 역사로 이제 개발되는 그런 지하철역이고, 에스알티, 케이티엑스 가능성이 좀 힘들긴 하겠지만 지티엑스까지도 이제 연장될 수 있는 그런 호재가 있는 그런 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역세권 있는 아파트를 구입하시면 프리미엄을 분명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오히려 뭐 동탄에 있는 저 진짜 여-, 지하철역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끄트머리에 있는 아파트보다 오히려 이쪽에 있는 아파트가 좀 더 나을지도 모르겠어요. 역세권이 중요한 건 그 예를 들어 뭐 일산의 그런 오래된 아파트들이 어 한동안, 지금이야 좀 훈풍이 좀 불지만 한동안 굉장히 많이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. 그런데 일산이나 파주나 그 지티엑스가 들어오는 그 노선에 있는 원시티라든지 운정역 지티엑스 A 노선 근처에 있는 그런 새 아파트들은 굉장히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여기도 지제역 역세권인데 새 아파트고 게다가 아파트도 일 군 브랜드 자이입니다. 어, 여기는 어, 삼십사 평이라든지 중대형 평수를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예. 이 아파트 근처에 이렇게 이마트도 있고요. 그리고 조금만 내려가시면 이렇게 평택 성모병원, 이렇게 종합병원이에요. 이렇게 병원도 있고요. 그리고, 어, 이쪽에 스타필드가 얼마 전에 개장을 했죠. 안성 스타필드. 네. 이쪽 쇼핑도 좀 멀긴 하지만 이렇게 차량 이용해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. 그리고 주변 아파트들이 시세를 좀 보시면, 아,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볼게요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입주 예정인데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, 많이 붙어 있어요. 자, 삼십 평대 한번 볼까요? 삼십 평대가 프리미엄 이억 육천, 이억 삼천, 이억 팔천, 삼억, 삼억 이천, 이렇게 뭐 삼억대까지 프리미엄 이렇게 나오네요. 네. 힐스테이트 지제역 같은 경우도 한번 봐볼게요. 삼십 평대가 프리미엄 삼억. 와, 여기가 뭐 칠억이네요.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핫합니다, 진짜. 이렇게. 네. 프리미엄 힘이 이렇게 거의 삼억 이상씩 다 붙었어요. 네. 가격도 올리고 있고 지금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. 네, 이런 상황인데 지제역과의 거리는 더 가깝죠. 힐스테이트 지제역은 십사 분인데 여기는 바로 십 분 정도 거리고요. 그리고 공원도 바로 앞에 있고 아파트 브랜드도 더 낮고요. 그리고 이쪽의 아파트들은 대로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소음이나 분진에 좀 취약할 그 우려가 있습니다.
하지만 여기는 아니죠. 바로 옆에 산업단지가 있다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 자, 아파트 간단히 살펴볼게요. 이렇게 조감도죠. 이렇게. 그리고 이쪽에가 이제 아파트 들어오는 데고, 여기는 단독주택이나 빌라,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오는 곳이고요. 이쪽에, 이 밑에가 이제 산업단지 쪽입니다. 그리고 평택지제역자이는 오구 에이 타입이 백팔 세대, 오구 비 타입이 백육 세대, 그리고 칠십사 에이 타입이 백육, 비 타입이 백사 세대, 팔십사 에이가 이백육십, 비 타입이 이백육십 세대, 구십칠 에이 타입 오십이 세대, 비 타입이 오십일 세대, 그리고 구구 펜트하우스가 있어요. 펜트하우스가 삼 세대, 그리고 백십삼 피 펜트하우스가 이제 두 세대, 이게 다섯 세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소형 평수부터 이렇게 중대형 평수까지 골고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여기 평택지제역자이가 들어올 곳이 이제 영신 도시개발지구인데, 이게 동삭동 일원에 이제 한 오십육만 제곱미터로 이제 들어오고요. 그래가지고 공동주택, 단독주택, 그리고 근린생활시설, 뭐 준주거, 공원, 녹지, 학교, 유치원, 주차장, 복지시설, 공공청사 등 이렇게 기반시설이 다 조성될 예정입니다. 다음 보면 이제 교통, 도보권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였죠. 에스알티와 일 호선인 환승역인 이제 평택지제역, 그리고 어, 에스알티를 타면 동탄 신도시까지 한 구 분 정도면 가고요. 그리고 수서역까지 이십일 분이면 가니까 요금이 좀 비싸서 그렇지 강남권으로 출퇴근도 가능한 그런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케이티엑스는 내년에 개통 예정이고요. 어, GTX-C노선 연장 추진 중인데 이거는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. 확정된 것도 아니고 뭐 경기도에서는 당연히 좀 밀어붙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. 사실은 평택 지제역을 출발해서 이제 강남역까지 가는 엠버스도 이미 지금 운행 중입니다. 그리고 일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반경 이 킬로미터 거리에 직원 수 한 오만 오천 명 정도에 이르는 그런, 어, 세계 최대 규모의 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고요. 그리고 직원 수 한 구천 명 정도 되는 엘지전자가 근처에 있습니다. 어, 현재 평택 아파트 분위기는요, 동-, 동삭동에 이제 일 년에서 오 년차 새 아파트 기준으로, 어, 올해, 음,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이십구 점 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용이동 같은 경우 똑같은 일 년에서 오 년차 새 아파트는 평균 매매가가 십사 점 오사 퍼센트 상승했고요. 세교동은 한 칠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네요. 전반적으로 지금 새 아파트 위주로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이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평택지제역자이 홈페이지 한번 들어왔어요. 자, 보시면 지하 이 층부터 이십칠 층까지 천오십이 세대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. 용적률도 뭐 백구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동간거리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주차 대수는 천삼백칠십오 대니까 한 일 점 삼 대 정도 됩니다. 자, 청약 한번 봐볼게요. 청약에서 이제 특별공급 들어가시면 이렇게 유형이 있는데 기간 추천, 신혼부부, 다자녀, 노부모, 생애 최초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이 특별공급은 기본적으로 청약 가입 기간이 이제 육 개월 이상이 돼야 되는데, 어, 노부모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이십사 개월 가입해야 되고요. 국가유공자나 장애인분들은 청약통장이 없으셔도 특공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뭐 당연히 무주택 세대여야 되고, 어, 과거에 특별공급 당첨된 사실이 세대원 전원 없어야 되고요. 보시면 이게 무주택 세대 중에서 이제 분양권도 포함인데, 어, 일부가 제외라고 써 있어요. 일부 제외는 뭐냐면 분양권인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전에 분양권을 취득했는데 그 취득할 때 청약 당첨이 아니라 어, 줄서기를 통해서 이렇게 줍줍이죠. 줄서기를 통해서 이렇게 가져가신 분들, 그런 분들은 하나 더 당첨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밖에 뭐 소형 저가주택도 주택으로 보고요. 그리고 일 순위 자격이 충족되면은 이제 특공도 넣을 수 있고 일 순위 청약도 같이 동시에 넣을 수 있습니다. 어, 특별공급이 이제 당첨이 되면은 일 순위는 이제 당연히 어, 제외가 되는 거고요. 특별공급 한번 봐볼게요. 자, 기간 추천, 일반 기간 추천은 해당 기간에서 추천을 받은 자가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요. 이제 신혼부부는 이제 혼인기간 칠 년 이내, 혼인기간 중 이제 주택 소유 사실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혼인 신고를 하고 칠 년 이내에요. 그리고 다자녀 같은 경우는, 어, 미성년 자녀, 만 십구 세 미만 미성년 자녀가 이제 세 명 이상이 되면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어, 아이 한 명에 예를 들어 임신을 했는데 쌍둥이에요. 그렇게 되면 세 명이죠. 태아까지 포함이니까 뭐 그런 경우에도 이제 다자녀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생애 최초, 어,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한 번도 없던 사람들, 어, 세대원 포함해서 전원이 과거에 이제 주택을 한 번도 소유한 적 없는 분이라면 이제 생애 최초를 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는, 어, 만 육십오 세 이상, 그러니까 부모님을 삼 년 이상 이렇게 모시고 계신 분, 삼 년 이상 전입세대에 같이 전입되어 있는 분 같은 경우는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청약 가능한 면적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십사 평부터 삼십사 평까지 이렇게 됐고, 다자녀, 노부모는 이제 큰 평수까지 더 넣을 수 있네요. 예비 입주자는 세대수의 삼백 퍼센트까지 주자를 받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일반 공급 한번 봐볼게요. 일단 여기는 평택시 해당 지역 당해에서 이제 마감이 되면은 접수를 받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평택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순위 청약을 넣으시면 다른 지역 분들은 기회가 돌아가지 않아요. 만약에 여기가 정말 간절하신 분들이라면, 어, 모집 공고 전에 평택 시민이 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일반 공급은 이제 세대주만 가능하고요. 그리고 오 년 내 당첨 사실이 당연히 없어야 되고요. 그리고 무주택 또는 일 주택인 분만 당첨이 가능합니다. 당연한 거지만 청약가입 기간은 이십사 개월 이상 이렇게 넣으셔야 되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죠. 예치금. 평택에 계신 분들은 팔 호, 팔 호 제곱미터 이하는 이백만 원, 백이 이하는 삼백만 원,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사백만 원 청약 예치금이 있어야지 청약 통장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서울이나 부산 같은 경우는 팔 호 이하는 삼백, 백이 이하는 육백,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이렇게 천만 원 청약 예치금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 그 밖에는 여기 나와 있고요. 무주택 기간 산정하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나와 있고, 청약 가점도 이렇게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평택 지제역 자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아직 모집 공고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분양가는 나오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 지제역이 편한 세상과 분양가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뭐 서울도 그렇고 특히 지방이 굉장히 완전 불장인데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서울이 싸 보일 정도로 굉장히 많이 지방 아파트들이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게다가 청약시장은 당연히 말도 못하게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률이 이런 낮은 이런 아파트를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셨다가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번 청약을 넣으셔가지고 내 집 마련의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